변형 지문 대비 심화 문제도 볼게요. 일 번부터. 다음 글의 주제로 적절한 것은 어떤 결과일까? 너무 많은 포도, grapes, 너무 많은 포도와 other sweet fruit, 달콤한 과일을 먹은 것의 결과가 뭘까? 어디에 있어서? 우리 뇌에 있어서. 큰 연구는 도와주었다. Shed some light, 불빛을 비추는 데 도움을 주었다. 그 말은 이 질문에 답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 그 말이죠. 한 가지 많은 과일 섭취. 근데 누가 섭취할 거냐면 나이가 들고 인지적으로는 건강한, 이제 나이는 들었지만 어쨌든 건강한 성인들이 과일을 많이 섭취를 한 것은 관련이 있었대. 뭐랑 관련이 있냐면 hippocampus 각주의 해마라고 나와 있어. 뇌의 부분인가 봐. 아무튼 이 뇌 부분이 less volume, 양이 작아진다, 크기가 작아진다는 거랑 관련이 있었대요. 그럼 잠깐만. 연구가 답을 해줄 건데 첫 번째 연구에서 뭐라 그랬냐면 과일을 많이 먹었더니 해마 크기가 작아져요 라고 말했어. 그럼 얘들아, 뇌 크기가 작아지는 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과일을 많이 먹었더니 뇌 크기가 작아졌대. 마이너스래. 여기까지 됐죠? 어, 요렇게 표시를 해놨고 This finding, 이 발견, 방금 했던 이 첫 번째 연구 발견, 이 결과가 아, 되게 특이해, 이상해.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과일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주로 benefit, 이점이 있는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방금 앞에서 말한 결과 되게 이상하대. 그런데 이 연구에서 however 형광펜 쳐야 되고 반전뒤가 중요하다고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어요. 근데 이 연구에서 연구자들은 isolated, 고립시켰다. 다양한 요소들을 고립시키고 발견했습니다. 그럼 연구가 발견한 거니까 연구 결과죠. 요것도 적어두세요. 연구가 나왔는데 연구 결과가 있어야 이제 요 부분이 주제라는 점, 그리고 두 번째 반전 뒤에 집중해야 된다는 점, 요 두 부분을 체크를 하는 겁니다. 반전 뒤에 집중해야 된다. 연구 결과에 집중해야 된다. 그럼 반전 뒤 연구 결과. 연구가 발견한 건 뭔데? 아, 과일은 우리 기억을 any favor, 유리하게 하지 않는다. 까지 됐어. favor는 이제 유리한이란 뜻이야. 어, 그러면 첫 번째 연구에서 과일 많이 먹었더니 뇌가 작아졌다 그랬고, 반전 뒤에서 연구가 발견한 거, 과일이라는 건 우리 기억에 도움이 안 된다 그랬고, 그럼 지금 요 부분에서 하고 있는 말은 과일 먹었는데 마이너스다. 그 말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과일 먹었더니 마이너스다. 의미 들어간 거 골라야겠다. 그게 어딨어요? 너무 과일 많이 먹었더니 마이너스 negative더라. 정답 오 번이고요. 요 단어만 체크해놔. Overconsumption.
단어 앞에 over가 붙으면 당연히 과하다라는 느낌인 건 알겠어. Consumption이 소비라는 뜻도 있지만 섭취라는 뜻으로도 쓰여요. 그래서 요거 두 개 다 알아두세요. 소비라는 뜻도 있고 섭취라는 뜻도 있어요. 넘어가. 글의 주제로 적절한 거 마찬가지로 첫 줄부터 읽어볼게. 북미 원주민들, 이제 원주민들은 춤추고 노래 부른더라. In preparation, 미리. 뭐 하기 전에? 여기서 launch는 이제 시작하다. 공격을 시작하는 준비로 춤추고 노래를 부르더래. The emotional, 감정적인, neurochemical, 신경화학적인 excitement, 흥분이 that 괄호 열고 꾸며주죠. 표시하세요. 요렇게 괄호 닫았고 이러한 미리 노래하는 것으로부터 나오는 흥분은 준다. 이 원주민들에게 힘을 줍니다. 스태미나 힘을 줍니다. 어떤 힘? Carry out their attack. 공격을 수행할 힘을 준대. 음, 그러면 지금 앞에서부터 미리 춤을 추는데 이렇게 미리 춤을 추면 힘을 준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했어. 다음 문장도 이어서 갑니다. What may have begun. 시작했던 거. 무의식적으로 혹은 통제되지 않게 처음에는 그냥 막 시작했던 거야. 근데 막 시작했던 게 이제는 전략이 되었대. 아, 그럼 노래 부르고 춤추는 거 이제는 전략이 되었구나. 까지 됐나요? 어, 그럼 노래 부르고 춤추는 건 힘을 줍니다. 전략입니다. 밑에 적어둘 건 지금처럼 반복적인 소재가 언급이 되고 반복적인 의견이 언급되면 요거의 주제다라고 알아두면 돼. 그럼 지금 이 글의 소재 자체는 뭐야? 춤추고 노래하는 거. 공격하기 전에. 아, 그럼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춤추고 노래하는 거 라는 의미가 있는 선지를 고르면 되는데 춤추고 노래 부른다는 건 요렇게도 표현될 수 있다. 어, 왜요, 쌤? utilize가 무슨 뜻이냐면 이용하다라는 뜻이거든. 그럼 봐봐. 소리를 이용하는 거, 움직임을 이용하는 거, 그게 바로 춤추고 노래 부르겠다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죠? 아, 그러면 앞에서 춤추고 노래 부른다라는 부분이 요런 식으로 paraphrasing이 되었구나. 요것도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그리고 전략이 된다, 힘을 준다는 플러스니까 benefit 들어간 거 답 고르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고요. Utilize는 매탄고에서 출제됐던 내신 필수 기초 이제 기출 어휘이기 때문에 요거는 별표치고 알아두셔야 되고 춤추고 노래 부른다를 소리와 움직임을 이용한다 이런 식으로도 paraphrasing이 될 수 있다는 거, 요렇게도 표현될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넘어가. 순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그대로 한번 이용해 볼게. 좋은 습관처럼 나쁜 습관은 continue, 뭔가 이게 연속체 상에 있다. 바꾸기 쉬운 거에서 바꾸기 어려운 거. 아, 그러면 나쁜 습관도 바꾸기 쉬운 게 있고 어려운 게 있나 봐.
A번부터 갑니다. 단서 찾기로 했어요. 우리 주중에 수업 시간에 쌤이 알려줬어. 단서 형광펜 치세요. 빨리빨리 쳐봐. 안 친 사람들. 뭐가 단서야? This kind of language. 이게 단서죠. 이러한 언어라는 지시어가 있잖아. 그럼 A번 앞엔 반드시 뭔 말이 나와야 돼? Language, 언어라는 말이 나와야겠지. 근데 지금 여기엔 언어가 없죠. B번 갑니다. B번도 단서 있어요. 형광펜 치세요. 뭐가 단서야? This word 단서죠. 이러한 단어. 앞에 뭐가 있어야 돼? Word, 단어가 있어야 돼. 근데 지금 여기엔 단어가 없네. 그럼 뭐가 일빠일까? C가 일빠겠구나. 아, 그러면 지금 바꾸기 쉬운 거 어려운 거에 관련된 내용이 나왔는데 요렇게 내용이 뭔가 이어지면서 C가 일빠가 되는 것 같고 C번을 읽어봤더니 너가 어려운 쪽에 있을 때 언어에 집중해라 라고 나왔어. 그럼 C 단락에 language가 있죠. 요 language를 뭐로 받아야 돼? A 단락에는 language로 받아야 되고 A 단락 마지막에 있는 the word, 요 word를 this word 요렇게 받은 거구나. 정답 몇 번 골라야 돼요? C가 먼저고요. A, B로 갑니다. 정답 사 번이에요. 지시어 이용해서 문제 풀기로 한 거 까먹으면 안 돼. 매탄고에서 자주 변형되는 방법 중 하나니까. 넘어가. 사 번. 얘도 똑같아. 일단 주어진 문장부터 보면 흔하지만 잘못된 가정이 있대. 우리가 이성적인 존재라는 거, 그게 잘못된 거랍니다. 사실 우리는요, 생명체인데요. 이성적이기도 하고 감정적이기도 해요. 우리는 이성만으로 살아갈 수가 없대. 왜냐면 이성이라는 건 결국 감정을 이끌거든. 너 whole grain 먹을 거야? 초콜릿 시리얼 먹을 거야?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당연히 이거에 대한 답이 나와야겠지? 근데 A 단락은요? 단서 형광펜 치세요. These deep-seated value feeling emotion. 요게 단서네. 그럼 앞에는 이러한 감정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는 감정 얘기가 나온 적이 없어요. 그래서 A가 일빠가 될 수 없고요. 너 whole grain 시리얼 먹을 거야? 초콜릿 시리얼 먹을 거야? 라고 물어봤으면 이거에 대해 답을 해야겠지. 예를 들어서 나는 건강해지기 위해 whole grain을 선택을 하겠다. 근데 여전히 요 가치, 감정 얘기는 안 나왔으니까 B 뒤에 A 나오면 안 돼. 그럼 너 왜 건강하고 싶은데? 나 왜 건강하고 싶냐면 오래 살고 싶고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고 싶고 기타 등등이거든. 요렇게 이어지고요. 마지막에 있던 value, feeling, emotion 이걸 these라는 지시어로 이어받은 거죠. 정답 그래서 B, C, A 삼 번이에요. 여기까지는 풀 수 있어야 돼. 이제 우리 고이를 앞둔 일 학년 마지막 기말고사에서 요 정도까지는 사실은 풀어내야 내년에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어요. 전략 알아두시고요. 몰랐던 단어 필- 이제 체크해서 암기해 두시고요. 넘어가. 이제 조금 어려운 걸로 넘어갈게요.
어, 문장 삽입. others에 형광펜 칠게. others가 무슨 뜻이야? 다른 사람들이지. 그럼 다른 사람들이 나오려면 앞에는 몇몇 사람들이 나와야 몇몇 사람들이 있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어떠냐면 이라고 이어질 거 아니겠어? 오케이. 그럼 others가 있다는 건 앞에는 some이 나와야 된다. 요렇게 추론할 수 있으니까 others도 단서로서 취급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세요. 이렇게 세모가 안 쳐지나요? 어. 에이, 안 쳐. 그냥 첫 번째 줄부터 볼게. 창의성은요, 영향을 가진다. 생산성에 영향을 가진다. 창의력은 오케이 나왔다. 몇몇 some individual, 몇몇 개인들이 문제를 인지하게 이끌 건데 어떤 문제냐면 다른 사람들은 못 보는 되게 되게 어려운 문제를 인지하게 할 거래. 아, 그럼 창의성은 어려운 문제를 보게 만든다. 몇몇 사람이. 다윈의 접근법, 문제에 대한 이게 종분화라고 나와 있어. 이 종분화 문제에 대한 다윈의 접근법이 예시가 될 겁니다. 그럼 요 예시는 앞이랑 연결이 되려면 어려운 예시여야겠지? 어, 어려운 거래. 오케이. 그러면 몇몇은 어려운 걸 할 건데 이것의 예시, 다윈도 어려운 거 한 거니까 둘은 연결이 되네. 그럼 일 번은 답이 아닐 거고요. B단락 단서 있네요. This choice. 그럼 앞에 있던 choose라는 동사를 choice라는 명사로 받았으니까 일 번, 이 번은 완벽하게 앞뒤가 연결이 잘 된다. 그 다음 삼 번 간다. In such case, 이러한 경우가 지칭하는 건 앞에서 언급된 경우 아니야? 앞에서 언급된 경우가 뭐였는데? 어려운 거. 그럼 우리 어려운 걸 하면 당연히 생산성이라는 건 증가할까 감소할까? 감소하겠죠. 어려운 걸 하는데 어떻게 생산성이 증가하겠어? 그럼 어려운 걸 해서 생산성이 감소합니다. 여기까지도 괜찮네요. 넘어가. 이번에도 예시에 대해서 말을 할 건데 이 번 예시. 이러한 타입의 예시는 어떤 예시인가 하고 봤더니 단계를 줄여. 그러므로 생산성을 증가시킨대. 그럼 생산성을 증가시키는 것과 생산성을 감소하는 거는 서로 반대 이야기고 지금 얘네 둘이 짝짝꿍의 예시다 보니까 오 번은 정답이 될 수 없고 왜냐면 얘네 둘은 같은 예시니까. 그럼 지금 달라지는 부분의 시작은 여기서부터니 정답을 사 번으로 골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조금 어렵거든? 요거 이해 안 가면 꼭 질문해야 되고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건 others 앞에는 some이 온다. 요걸 기억하면 돼요. 자, 마지막 육 번 어려웠는데 rather에 형광펜 치고 요거부터 필기를 좀 해볼까? Not A but B 무슨 뜻이죠? A가 아니라 B. 그 요거 같은 거 어떤 거 있다 그랬냐면 not A instead 혹은 rather B. 얘네 둘이 똑같은 거라고 이야기했어. 그리고 강조하고 싶은 건 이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A가 아니라 B다. A가 아니라 대신에 오히려 B다. 아무튼 강조하는 게 이 뒷부분인 건 알았고 우리가 지금 집중할 건 rather 앞에는 부정문이 나와야 된다. 요거 집중해야겠지. 그럼 앞에 부정 문장이 나온 걸 찾을 건데 위에서 네 번째 줄 cannot be overstated부터 갈게요. State는 말하다야. 단어 앞에 over가 붙었으니까 과하게 말하는 거 과장하다죠. Cannot be overstated를 직역하면 과장할 수 없다인데 과장할 수 없다는 게 왜 과장할 수 없냐면 지금 너무너무 중요해서 이것보다 더 심하게 말할 수 없다. 그런 의미인 거야. 그래서 얘가 말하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중요하다라는 플러스 강조하는 문장입니다. 마이너스가 아니에요. 그래서 요 숙어는 조금 체크해서 암기를 해두시고 그럼 이제 앞에 not이 있는 문장을 찾을 건데 앞에 not이 어디에 있나 봤더니 우리 can't observe 요 부분에 not이 있네. 그럼 not 뒤에 rather이 와야 되니까 정답을 사 번이다. 요렇게 간단하게 풀 수 있었고 rather 앞에는 부정이 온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근데 쌤, 요것도 don't니까 부정 아니에요? 이거는 문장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비타민 안 먹는 사람들 보다 하고 얘를 꾸며주는 것 뿐이잖아. 선생님이 말하는 부정은 이 문장, 앞문장 자체가 아님이라는 내용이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요 문장은 우리는 관찰할 수 없음이라는 not이니까 이 뒤에 rather이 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요렇게 심화 문제까지 마무리했어. 혹시 몰랐던 거 이해 안 가는 거 있으면 질문 꼭 하시고요. 고생했습니다.